현물 급등 신호기 이번에도 바닥 구간에서 매수 진입 시그널로 진입을 할 수 있었고 헌트코인 20% 수익 정확하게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수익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금리 인하 소식 이후에도 비트코인의 흐름은 상승을 이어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의 앞으로의 흐름과 그럼 알트코인은 어떻게 될지, 최근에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더라도 상승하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어요. 그럼 비트코인의 앞으로의 흐름에 따라서 알트코인들은 어떤 흐름이 나타날지 한번 분석해보고, 그럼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급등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 종목은 어떤 종목인지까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어제 새벽에 미국의 굉장히 중요한 지표 발표들이 있었기 때문에 한 차례 크게 상승을 했지만 이 고점을 계속해서 돌파하면서 이어나가지 못하고 최근에 나왔던 이 모든 상승분은 전부 다 반납하면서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일봉으로 체크해 봤을 때도 다시 한번 이 빨간색 선에 내려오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비트코인이 결국에는 어떻게 돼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위쪽에 있는 주황색 선과 굉장히 거리가 많이 벌어져 있었기 때문에 한 번은 붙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붙을 때 어떤 시나리오가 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크게 상승을 하면서 붙을 수가 있고 여기에서 계속 횡보를 하면서 이 주황색 선이 내려오는 거를 기다릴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물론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을 해주는 시나리오가 가장 좋은 시나리오였지만 지금 이 시원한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격이 옆으로 밀리면서 이 선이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는 흐름으로 점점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만약 상승을 했다면 이에 따라서 알트코인들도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었겠지만 비트코인이 옆으로 밀리는 듯한 흐름이 나오면서 그 정도로 큰 상승이 나오지는 못하고 있어요. 11월 말에 이 바닥 구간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빨간색 선까지 닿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알트코인들이 하루에 80%의 폭등이 나오는 종목들도 한두 개씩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정도의 흐름은 나타나지 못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의 상승은 나오고 있다? 하루에 20% 정도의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더 큰 폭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딱 20% 정도만 수익을 내고 나왔을 때 가장 리스크 관리를 하기에 용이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만약 비트코인이 이 빨간색 선을 아래쪽으로 뚫고 내려가게 된다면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큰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됐을 때는 알트코인들은 어떻게 될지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 자, 이거는 또 다시 한번 우리 dominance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dominance가 굉장히 중요한 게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dominance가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이게 하루 동안의 dominance가 이 캔들로 나타나는 건데, 자, 가격은 떨어졌지만 dominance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알트코인은 점점 떨어지고 있다. 이거는 뭐 비트코인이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비트코인으로 돈이 몰리고 있다는 건데, 이 dominance를 통해서 우리가 가장 좋은 시나리오를 세워본다면 현재 비트코인이 이 빨간색 선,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 빨간색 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여기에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준다면 지금 알트코인의 dominance가 빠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비트코인의 상승이 나왔을 때 알트코인들도 함께 상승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1차적으로 알트코인이 상승을 하기 가장 좋은 그림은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많이 쏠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상승을 한 이후에 비트코인에 몰렸던 자금들이 알트코인으로 이동을 하면서 알트코인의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10%에서 20%의 짧은 상승이 아니라 80% 정도의 큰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 우리가 마치 차를 타고 가기 위해서 주유를 하듯이 지금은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한 주유를 하고 있는 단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흐름 속에서도 알트코인들이 하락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루에 20%씩 상승을 하고 있는 거고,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잡을 수 있다면 단기적인 타점으로 하루에 20% 정도의 수익은 낼 수 있습니다. 그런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은 어떻게 잡을 수 있다? 이렇게 현물 급등 신호 지표를 이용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를 봤을 때는 이 지표는 업비트나 빗썸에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트레이딩뷰라는 플랫폼을 사용해서 우리가 지표를 이용할 수 있는데, 트레이딩뷰는 거래소가 아닙니다. 여기에서 거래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단순히 차트를 볼 수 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무료로 다들 사용해 볼 수 있다. 그리고 이 지표 역시 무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에 있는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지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왼쪽에 있는 차트가 바로 헌트코인인데 바로 오전 9시 반 정도에 이 매수 진입 시그널이 나왔고, 시그널이 나오자마자 약 20%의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이 시그널을 체크하신 분들은 모두 수익을 내고 나오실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 가운데에 있는 코인은 자이코인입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가 아니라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인데, 이 트레이딩뷰가 굉장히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다양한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의 차트를 한 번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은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헌트코인의 차트이고, 가운데에 있는 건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자이코인의 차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업비트를 쓰지 않고 빗썸만 쓰신다 하시는 분들도 자, 이렇게 종목에다가 해당 종목의 ticker명, 해당 종목의 이름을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을 선택을 해서 차트에 넣어놓고 지표를 이용해서 타점을 잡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이 같은 경우에는 신호가 한번 나왔을 때 그 이후 최고점까지는 약 38%의 상승이 나왔고, 두 번째 신호가 나온 뒤에는 최고점까지 42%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럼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20%의 목표가를 잡아놨다면 이 두 번의 신호에서 모두 수익을 낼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트레이딩뷰 현물 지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설명란에 있는 이 링크나 댓글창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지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다만 이 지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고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만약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구독을 하셨는지 체크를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표 받아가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구독이라고 한 번씩 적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인 거 체크한 이후에 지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볼 만한 종목은 어떤 종목이 있는지 이야기해볼 건데, 오늘 이야기해볼 종목은 칠리즈입니다. 업비트에 굉장히 오랫동안 상장되어 있었던 종목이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종목이죠. 자, 칠리즈 코인 차트를 봤을 때는, 자, 일단 크게 봤을 때는 21년도 최고점 1100원대 가격 이후에 계속해서 고점을 낮추고만 있습니다. 단 한 번도 고점을 올린 적이 없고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심리가 굉장히 좋지 않은 종목이죠. 자, 그럼 이럴 때 투자자들의 심리가 굉장히 좋지 않을 때 유일하게 이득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게 누구죠? 바로 세력들이겠죠. 세력들은 결과적으로 개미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빼앗아서 본인들이 더 많이 매수를 해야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하는 상황 속에서 매수를 계속해서 들어가는 투자자는 세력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칠리즈 코인 역시 굉장히 오랫동안 하락을 해왔고 최근의 흐름을 봤을 때는 한 번의 밑꼬리 그리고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밑꼬리를 만든 이후에 저점을 조금씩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이 급등하는 캔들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어느 정도 강한 매집이 들어왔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주황색 선까지 뚫고 위로 올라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저점을 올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는 상승 추세로 돌아섰다라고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칠리즈 코인은 충분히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이고 앞으로 이 상승 추세가 이어지기 굉장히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한테 지표 받으신 분들은 미리 이렇게 트레이딩뷰 들어가셔서 칠리즈 코인 지표 세팅해 놓으신다면 매수 진입 신호가 나왔을 때 바로 타점을 잡아보실 수가 있겠죠. 특히 트레이딩뷰 같은 경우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PC가 아니라 핸드폰에다가 이 어플을 깔아 놓으시면 자, 이렇게 alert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지표를 설정을 한다면 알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수 신호에 대한 알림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스마트워치 가지고 계신 분들은 스마트워치로도 알림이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고 그러실 필요 없이 그냥 알림을 기다렸다가 알림이 떴을 때 업비트나 빗썸에 들어가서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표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지표 받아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하나 더 있죠. 제가 구독자분인지 확인할 수 있게 댓글에다가 구독이라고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 신호 같은 경우에는 언제 뜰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지표를 받아 놓으셔야 지표를 세팅을 하고 신호가 나왔을 때 타점을 잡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지표 사용하실 분들은 빠르게 링크로 들어와서 지표를 받아 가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링크로 들어와 주시길 바라고, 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는 종목 말고 다른 종목 중에서도 이 신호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 소통방을 통해서 전부 다 신호 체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소통방 문의 주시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침체기에 있는 상황이지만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자면 알트코인의 흐름 자체는 21년도에 있었던 굉장히 큰 하락장, 21년도나 22년도에 있었던 굉장히 컸던 하락장과는 굉장히 다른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 올지 모르는 이 기회장을 잡기 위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알트코인도 계속 꾸준히 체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인사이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